Yeah.
안녕하십니까, 송암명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하고 있는 가나아트스타벅스 조직이 나왔습니다. 우리나라 카페 중에 스타벅스는 가장 크다고 하는 이 스타벅스 대형 카페장인데요. 이 목조 건축 기술이 통나무로 다 있습니다. 미국 아메리카 스타일, 미국 텍사스나 시애틀 비슷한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딱 좋습니다. 아래층도 가보니까 컵 같은 거, 커피 재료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아래층에 사람이 많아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2층이 좀 한가한데 그래도 오늘 평일날인데 사람이 많습니다. 아주 통나무 속에서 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감상을 하면 좋겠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통나무 냄새가, 목재 냄새가 굉장히 많이 풍깁니다. 그래도 스타벅스 카페 치고는 큰 편입니다. 이게 도시 한가운데 있는데 이거는 경기도 양주시 그 변두리에 시골에 있는 이 좀 카페인데 엄청 큽니다. 이게 전국적으로 소문이 나서 엄청 잘 옵니다. 천안에서 2시간 반 동안 차 몰고 여기 양주까지 와서 가나아트스타벅스점에서 커피 한잔 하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어떻습니까? 밖에 그 야외에도 산책길이 있습니다. 글로 한번 걸어도 괜찮습니다. 아주 공기가 일단은 맑고 물도 좋고 너무 분위기가 좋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 양주에 있는 가나아트스타벅스점. 저도 처음 와봅니다. 아주 대형 카페 못지않게 크게 아주 잘 졌습니다. 이상 송암여행이 양주 스타벅스 가나 아트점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